자, 3.1 운동은 워낙 여러분이 많이 알기도 하고요. 이날은 대표적인 공휴일로 우리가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1919년 3월 1일이라서 3.1 운동을 제목에다가 이렇게 쓰고요. 3.1이라고 읽으시면 안 되겠죠, 여러분. 1919년 3월 1일에 일어났던 운동을 기념합니다. 근데 왜 하필이면 1919년인가? 그리고 왜 하필이면 3월 1일이었나? 이게 고등학생 돼서 조금 더 초등학생과 다르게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왜 하필 1919년인가에 대한 질문이 1번 내용입니다. 당시에 1차 세계대전이 끝났어요. 1차 세계대전은 1914년부터 18년까지였는데 이 독일이 항복하면서 1차 대전이 끝나고 나서 세계 정세의 변화가 있다는 것을 사람들이 인식을 하게 됩니다. 특히 1917년에 러시아 혁명이라든지 1차 세계대전 끝나고 열린 파리 강화회의에서 미국 대통령이었었던 윌슨이 민족 자결주의를 발표하면서 둘 다 어때요? 둘 다. 둘 다 약간 독립하기 좋은 분위기라는 희망을 사람들에게 줬다는 얘기죠. 그래서 어떠한 당시에 사회적인 느낌 그리고 상황 이런 게 독립운동하기에 전 세계에 우리의 독립을 알리기에 좋은 유리한 이런 컨디션이다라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중국에 있는 독립운동가들이 먼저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김규식은 선생님 나중에 영상 보여드릴 건데 외국어를 굉장히 잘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파리 강화회의에 참석을 해서 이제 대표로 우리나라 사람들의 의사를 밝혔고요. 그 다음에 일본의 심장부인 도쿄에서 유학을 하고 있었던 우리나라 사람들도 비록 일본에 와서 우리가 공부를 하고 있지만 이 민족의 스스로 결정할 권리를 한국에도 적용할 것을 당당하게 요구하면서 2월 8일에 이미 독립선언을 먼저 했어요. 한 달 전에. 자, 그런 상황에서 고종 황제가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 전 황제죠. 그래서 고종 황제가 죽은 다음 일본에서 총독부에서 이제 이 사람들의 분위기를, 동태를 파악하고 있었는데 당시 분위기가 심상치 않은 거예요. 고종 황제가 독살당했다, 일본이 죽였다라고 한 어떤 일종의 소문, 루머 이런 것들이 확산이 되면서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고 이러한 일본에 대한 반감이 커지게 되면서 고종의 장례식이 3월 3일로 예정이 돼 있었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여러분이 인스타그램이나 뉴스 같은 게 없다 보니까 이런 이제 편지 같은 걸로 사람들이 비밀적으로 돌렸겠죠. 그래서 장례식이면 많은 사람이 모일 핑계가 있으니까 우리 예전에 뭐 노무현이라든지 김영삼이라든지 김대중이라든지 이런 대통령들이 죽었을 때 공개적으로 광화문이나 시청 같은 데서 분향소를 차리고 국장을 치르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이 모일 수 있는, 인파가 모일 수 있는 어떤 명분이 된 거죠. 그래서 이날로 계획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단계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처음에 종로 지역의 탑골공원에서 민족대표를 기다리던 학생들이 대표들이 오지 않자 그냥 독립선언서를 낭독하면서 시가 행진을 시작을 했고요. 서울을 시작으로 해서 대도시, 평양, 원산 이런 곳에서 처음에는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는 평화 시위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점점 점점 다른 도시, 소도시들로도 확산이 되고 상인들은 장사를 영업을 중단하거나 노동자들은 출근을 하지 않는 이런 투쟁들을 전개를 하면서 확대돼 나갔어요. 그러니까 시작은 3월 1일에 했지만 3월부터 4월에 걸쳐가지고 전국에서 이런 시위와 소요 사태가 일어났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 유관순 얘기가 이제 나오는 것들이 2단계, 3단계인데 유관순은 어머니 아버지가 순사에 헌병에 총에 맞는 거를 보면서 또 두려움 없이 이제 앞으로 당당하게 나가다가 이제 체포가 됐죠. 그래서 일본 입장에서도 이렇게 어린 나이 어린 소녀들이 당시에 이제 독립운동에 참여하지 못하게 하려고 학교에 휴교령을 내렸고요. 그래서 3월인데 신학기인데 방학을 해서 강제 방학이 되어가지고 집에 내려와 있었던 유관순이 이제 아버지 어머니들과 마을 주민들을 함께 운동에 참여시켜서 만세 시위를 하다가 사건이 터진 거였죠. 그래서 이 일본이 이렇게 탄압을 하니까 사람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고요. 함께 무력 투쟁을 하게 되면서 약간 폭력 시위로 성격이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경찰서를 부수거나 일본인들과 함께 이제 무기를 들거나 이런 모습들을 관찰할 수 있었죠. 그리고 국외로도 확산이 되면서 해외 지역에서 피신해 있는 교포들도 지역에서 플랜카드 들고 그 지역 언어로 만세 시위를 전개를 했습니다. 자, 일본은 무차별, 참여했는지 안 했는지 확실하지 않은 사람들을 상대로 해서 공개 사격을 진행하고요. 그리고 불을 지르고요. 마을을, 건물을 부수고요. 이러는 과정에서 대표적으로 남자들, 마을에 가만히 있는 남자들을 모아가지고 교회로 나오라고 한 다음 교회 문을 잠궈놓고 밖에서 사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외국인 선교사가 너무 충격받아서 이제 취재를 한 다음 해외에 알리게 됐는데 여기가 교회다 보니까 기독교인들한테 굉장한 공격을 받았죠. 이게 제암리 학살 사건입니다. 자, 이런 3.1 운동들은 연령이나 직업의 구분 없이 전 계층이 참여를 했고요. 사람들한테 알렸고요. 그리고 이걸 계기로 해서 아, 뭔가 주최 측이 필요하구나라는 생각을 사람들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라는 나라를 세울 건데 이 과정에서 아직 우리는 임시이니까 임시정부다라는 이제 조직을 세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해왔던 꾸준히 임오군란, 갑신정변, 동학농민운동, 갑오개혁 등을 통해서 꾸준히 해왔던 근대 국민국가 수립운동이 첫 결실을 맞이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일본 입장에서도 굉장히 부담이 느껴지는 거죠. 국제적인 어떤 비난이 있었기 때문에 겉으로라도 변하는 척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문화 통치로 통치 방법을 변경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중국의 오사운동이라든지 인도에서 간디의 어떤 반영 운동이라든지 여러 나라 사람들의 이런 독립운동과도 연계되어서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리고 3.1운동을 해보면서 자신감을 우리 민족들은 얻게 됐죠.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이제 유관순에 관련된 일화 한번 읽어보고요. 우리 마인드맵도 작성해 볼게요.